재밌게 즐기셨습니까? 저희가 더 즐긴 것 같아요, 그죠?
네, 맞습니다.
아까 그 갈매기 말로 드셨어요?
아니, 너무 흥분해가지고 뒷부분 가사를 까먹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혜성씨 즐거웠죠?
네? 네.
소쩍궁은 찾으셨나요? 소쩍궁?
네?
찾으셨어요?
네?
소쩍궁.
아, 자꾸 다닌 그 낭만 18세도 찾고 순이도 찾고 자꾸 18세가 붙어간 그 노래를 많이 찾더라고요.
예, 순이도 찾고.
그래서
지금 조금 18세 순위가 조금 늘어져가지고 약간 위험한데 편집해서 쓰면 안 됩니다. 편집해서 쓰면 안 돼요.
18순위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희가 하면서 사실 처음에는 좀 뭐라 해야 되지? 아, 팬분들 지치셨을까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항상 그런 말 대기실에서 많이 하거든요. 네, 그렇다고요.
아, 맞아요, 진짜. 아니, 저희가 그 탑세븐 콘서트를 80회를 하고 나서 그리고 또 진선미 콘서트까지 또 이렇게 시작을 한 거잖아요.
네.
근데 또 지금까지 이렇게 따라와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또 이제 콘서트도 따라와 주시고 막 행사도 다 따라와 주시잖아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시간 내셔서 와주시고 해가지고 저희가 또 보답할 날이 오겠죠?
네, 항상 보답해야죠. 네.
네, 저희가 이제 아시죠? 일요일 날 또 그런 콘서트가 생겨가지고 보답을 드리게 됐는데 혹시 못 오시는 분 계시더라도 또 저희가 역조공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 테니까 저희 잊지 마시고 계속 콘서트는 없어도 응원해 주시면 언젠가는 꼭 다시 한번 기회를 내서 또 보답드리고 싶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이렇게 바로 끝나면 아쉽잖아요.
그렇죠.
그래도 불금인데 예, 뭐 할까요?
불금이니까 뭐 할까요? 뭐 어떻게 해야 돼요?
뭐 할까요?
다 같이 나이트클럽이나 갈까요? 불금이니까. 저희 뭐 해야 되죠?
의자 다 들내고 요 번쩍번쩍하게 해가지고 나이트.
<laughs> 네, 그다음에
바꿔가지고
드러내고 밥 먹는 거 아니고?
저희가 진짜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<laughs> 우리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되겠나?
아, 맞습니다.
그죠?
네.
또 여행의 끝은 사진이니까.
맞습니다.
우리 최신형 사진기 좀 주십시오. 아, 요거.
와우.
와.
와우.
자, 이거 배터리 없는 거 아니죠? 네. <laughs> 자, 누구부터 한번 찍어보시겠습니까? 자, 저희가 이 사진을 찍어서 즉석에서 추첨을 해서 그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 티켓 부스에서 그 사진과 그 사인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어떻게 찍으실까요? 이렇게? 배경을 이렇게 찍을까요? 이렇게 찍을까요? 좀 어두운데 괜찮아요? 네. 이렇게. 자.
작품명 진해성과 오케스트라.
하나, 둘, 셋. 딱 정확하게 가운데 멋있게 찍었습니다. 자, 어디서 찍어드릴까요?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저도 찍겠습니다. <laughs> 잘 합성해서 쓰시기 바랍니다. 네, 딱 이렇게 찍었어요. 약간 변신하는 도중인 것 같은데. <laughs> 변신하는 중 아니에요, 이거? 오.
네, 사인.
아, 요거 작품명 바뀌었습니다.
뭐를?
아, 배부르다.
<laughs> 아니, 이거 진해성 진화 오 진해성. <laughs>
여러분, 이 모습 많이 봐놔주세요. 사라질 겁니다, 이 모습이. 이런 모습. 네.
네? 두 장씩?
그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, 여보세요? 지정씨 때. 지정, 된대요.
아, 이제 더 진도를 더 나갈 게 없는데. 어떡하죠?
예?
진도를 더 나갈 게 없는데. 이 이상은 저희가 전체 관람가라
다른? 조금 더 그러면 이제 약간 멋있는 걸로.
멋있는 걸로 좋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또 혜성이 형 어디 갔어요? 뭐 소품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어디서 찍으실래요? 맞아?
내려가 주시겠습니까?
자, 내려가서 찍을까요?
예.
다리 좀 올려볼게요. 다리를 꼬을게요. 다리를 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
예, 저도 부끄러움을 탑니다. 미안합니다.
근데 여기 거기
여기 여기 아니야.
좀 무너진대요. 안 돼요. 자, 형님들 여기서 이렇게 찍어드릴까요? 빨리 전화하세요. 아, 잘못해서. 잠깐만. 잠깐만요. 제가 확인 좀 해볼게요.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 그러면 거기서 서서. 자, 찍겠습니다. 어떻게 찍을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
네.
왜 저는 안 찍어줘요? 저도 찍어주세요.
아니, 지금.
찍어주세요. 찍어주세요.
예.
예, 잠깐 딴짓하고 계시면 됩니다.
볼펜이 두 개밖에 없어. 저하고 이야기 나눕시다. 우리 이제 보고 싶어서 어쩔래요? 예? 여러분이 저희 보고 싶어 하는 것보다 저희가 더 보고 싶어 할 것 같은데. 네? 내려오라고요?
예, 선생님, 저희 뽑아야 됩니다.
네? 기다려.
자,
아니, 사진을 너무.
아직 덜 말렸어요. 왜요?
엉덩이 너무 크게 나왔다, 이거.
엉덩이가 크게 나왔다고요?
좀 나와봐라. 배가 이거.
이 정도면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. 자, 저부터 한번 뽑아볼까요?
예.
네. 자, 두 분 뽑겠습니다.
잘 썼다.
자, 2층 4구역 가나다라 마마 4구역 A열 5번 당첨되셨나요? 계신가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티켓 부스에서 받아가시면 돼요. 사인이랑 사진요. 자, 다음 한 분 더 뽑겠습니다. 자, 1층 가구역. 그런 얘기예요. 가구역 2열. 2열 11번. 11번. 2열 11번.
11. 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티켓 부스에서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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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MF분들 중에 가장 목소리가 엄청 크신 분이에요. 네? 11번, 11번. 네, 2열 11번. 가구역 2열 11번. 아, 아닌가요? 아, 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혜성이 형 뽑겠습니다.
그래. 2층 아.
아 구역에 C열 8번 분 안 계세요? C열의 8번 분. 안 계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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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계시구나. 이거 티켓 부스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한 분 더. 1층에 라구역 B열 A, B 할 때 B.
B.
다음으로 안 적네. 바로 여기. <laughs> 자, 1층에 라구역 B열의 10번
아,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그 티켓 부스에서 찾아가시면 됩니다.
예, 볼게요. 자, 2층 자구역 B열 넘버 3 3번 안 계세요? 자구역 B열 3번. 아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바로 하나 더 뽑을게요. 아, 또 2층이네. 2층 차구역 차 C열 6번 어디 계시죠? 네. 네, 축하드립니다. 티켓 부스에서 선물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자,
네, 이렇게 웨딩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가장 틈새를 잘 파고드시네요.
네.
자, 이제
저 이제 마지막 아닌 마지막이죠. 저희가 뭐 콘서트가 끝난다고 해도 끝난 게 아니니까 오늘 또 이렇게 금요일인데도 평일에 오늘 일하고 오신 분들도 많죠. 네, 이렇게 일 끝나고 또 달려와 주신 분들, 또 멀리서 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조금이나마 재밌고 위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최선을 다했으니까 여러분께 봐주시고, 그리고 혹시 아쉬우시면 내일 또 와주시면 저희 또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, 네, 아쉬우시면 내일 뵙겠습니다. 그동안 고맙고, 그리고 때론 죄송했고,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여러분께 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진선미 콘서트 내일부로 이제 마무리하고 내일 모레는 또 저희 탑세븐 감사 콘서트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거 하면 진짜 콘서트는 이제 거짓말 아니에요. <laughs> 끝입니다. 네. 그동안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입니다. 정말. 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 감사합니다.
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저희 이렇게 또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공연은 저희만 한 게 아닙니다. 밴드분들, 안무팀분들, 그리고 모든 파트의 감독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제 마지막 곡 남았는데 아쉬우시면 어차피 불금인 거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앵콜까지 외쳐주시면 저희가 마지막까지 신나게 놀아드리고 가겠습니다. 대신 <laughs> 마지막 곡은 아실만한 곡이니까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네. 지현 씨 어떤 노래죠?
마지막 곡, 나 항상 그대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